아, 재호야 어디 가냐?
저 싸지방 갑니다.
아, 싸지방 또 가냐? 아, 지겹다 이제.
신일국 반장님 어디 안 가십니까?
몰라, 재미없어. 너 많이 해라.
알겠습니다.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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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제우 상병?
뭐 그렇게 말을 더듬거려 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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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아 뭐가 또, 또 뭔 짓 했지 니? 아, 나 싸지방 가야 되니까 빨리 얘기해.
아, 그게 아마 싸지방 안 될 겁니다.
뭐, 뭔 개소리야. 오늘 주말인데 싸지방 이용이 안 되다니.
아, 저, 저도 아까 싸지방 가려고 그, 그 당직사관실에서 번호표 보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당직사관실
어. 어.
아, 당직 사관이 전파한다. 금일 개인정비 시간에 싸지방 이용 금지. 싸지방 이용 금지 이상.
뭐야? 아, 나 오늘 여자친구 연락해야 되는데 아니 왜 갑자기 박성호 저 새끼 왜 저래?
야, 재호야, 아, 뭐 싸지방 하루 못한다고 죽냐?
아.
어? 군살 원투데이야? 뭐 곧 전역하는데 어떠냐?
아니 그건 신일국 병장님이 전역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제가 전역하는... 아 뭐야?
야, 경민아 오늘 점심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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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점심 뭐냐고, 씨, 빡대가리냐나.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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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김치.
고순조입니다, 고순조.
아, 씨발 또 고순조야?
아.
아, 이 황금 같은 주말에 뭔 또 고순조야.
아.
아, 씨발 라면이나 조져야겠다.
열받아. 또 여기서 드십니까? 아, 야, 취사장 가서 드십시오.
재호야, 재호야, 내가 취사장까지 내려갈 짬이냐?
안 그래도 저 박성호 중사 저 새끼 존나 예민한 거 같은데 그냥 취사.
야, 경민아 같이 라면 먹을래?
아.
어, 어디서 말씀이세요?
여기서 먹자. 라면 있냐?
여기, 아, 아니, 아니, 어, 별로 없습니다.
라면 있냐고. 아, 옆으로 가봐. 옆으로 가봐. 말 뭐 있어, 빨리.
이거, 이거밖에 없습니다.
야, 이 빨려나 내 짬 이걸 처먹겠냐?
그러니까 애 때리지 마십시오.
나보고 쌀국수 먹으라잖아, 씨발. 나 병장인데.
아, 그 보급 받은 거 그거밖에 없.
이거 말고 딴 거 갖고 오라고. 딴 거 갖고 오라고.
어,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씨, 갖고 와. 씨발 뭐야 이거.
아,
씨발년아. 미쳤네 이 새끼. 혼자 다 처먹으려고 씨발. 선임한테 씨발 쌀국수 쳐주고 씨발. 지는 맛있네 신랑 블랙 개새끼야. 야, 끓여. 끓여오라고 니꺼.
아, 이거 취사장 가서 드십시오. 진짜 걸리면은 진짜 난리 납니다, 이거. 아, 박성호 중사 아시지 않습니까?
안 걸리면 돼. 성호 족밥이야.
아니, 아니 저번에도 걸리셨지 않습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가 성호 머리 위에 있어. 성호 머리.
아니, 아니, 신일국 병장님 그렇다 치는데.
오케이? 갔다 와. 라면 끓여와.
어, 어, 아, 끓여오겠습니다.
라면 끓여오라고. 끓여오라고 돼지년아.
어,
아, 근데 갑자기 싸지방을 왜 중지시키는 거야? 아. 누가 박성호 중사 저 새끼 심기 건드린 거 아닙니까?
그거 말고 또 있겠냐? 어? 야, 나 짬찌 때 저 새끼 마편 썼다가 쟤한테 걸려서 주말에 총기 수입시키더라. 어?
총기 수입 말입니까?
그래.
아, 그냥 기분 좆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당직사관 쓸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 죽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중사 나부랭이 년이.
아 근데 그 경민이가 아까 싸지방 이용 못하는 거 미리 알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거 어떻게 알았지?
어? 어 그러네? 그거 아까 걔가 먼저 말했잖아. 아, 이 새끼 또 사고 쳤나 보네.
아, 싸지방 다 연락해야 되는데, 아, 씨.
아, 아 조용할 날이 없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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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빨리 받으십시오.
아, 씨발 빨리빨리 다니라고. 어, 씨, 어, 씨발 뜨거.
빨리 받으십시오.
어, 씨발 뜨거.
어, 어, 또, 또, 또,
어, 씨발 뜨거.
아, 그냥 취사장 가서 드시면 안 됩니까?
또, 어,
아, 야, 내가 지금 생각할 라면을 몇 번째 먹는데 씨, 걸리겠냐?
어,
야, 정경민,
이병 전경민.
너 아까 그 싸지방 그거 못 가는 거 어떻게 알고 있었어?
아, 그 저도 싸지방 하고 싶어가지고 당직사관실에 번호표 뽑으러 갔는데 그 당직사관님이 펜트하우스를 보고 계셨습니다.
어. 어.
그 펜트하우스 보면서 와, 민설아 누가 죽였을지 궁금하다 그러시길래 제가 어? 그거 죽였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갑자기 아니시는 겁니다.
아, 그걸 왜 말해줘? 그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잖아.
아니, 그 궁금하다고 해서 말씀드린.
아니 그거 그게 궁금해서 물어본 게 아니잖아. 나갔다도 빡치겠다 미친놈아.
아니, 근데 저는 뒷내용 알고 봐도 재밌게 봤는데.
그건 니고! 아, 이 새끼 때문에 싸지방 못 가는 거 아니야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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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먹어, 먹어. 괜찮아.
넌 그 라면이 입에 들어가냐 새끼야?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
아, 아.
뭐야? 이 새끼들이 지금 생활관에서 라면을 처먹어? 이 쌍으로 미쳤네. 니네 이따 진술서 쓸 준비하고 싹 다 휴가 제한이 알겠어? 최제우!
상병 최제우.
너 분대장 그러라고 달아줬어?
죄송합니다.
이 분대원들 제대로 안 챙겨? 신일국 저 새끼는 그렇다 치고 정경민이 짬찌 하나 제대로 못 챙겨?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어디서 개 폐급 새끼가 하나 굴러 들어와가지고 부대 분위기 다 망치고 말이야! 너도 이따가 진술서 써. 알겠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생활관 왜 이렇게 더러워?
잘못 들었습니다.
니네 청소 안 하지?
아, 아까 청소 시간 부여됐을 때 싹 다 깨끗이 청소했습니다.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너네 생활관은 오늘 나한테 통과될 때까지 개인정비 없어. 먼지 한 톨 나올 때마다 다시 한다. 알겠어?
알겠습니다.
아, 이 새끼들이 진짜.
아, 씨, 또 지랄이네. 아. 야, 이 미친 새끼야. 너 씨발 그 당신 상 들어왔는데 그걸 처먹고 있냐, 그걸 또? 이 눈치 없는 새끼야?
당직사관님이
제가 취사장에서 먹으라 했지 않습니까?
아, 개짜증나네. 야, 빨리 청소해.
버리고 와!
아, 진짜.
야, 오진영. 걸레 빨아와.
걸레 빨아오겠습니다. 아, 존나 짜증난다. 아, 아, 씨발, 진짜 어떤 개패급 새끼 하나 때문에 진짜 씨발. 너 이제 뒤졌다, 장경민.
아니, 저 진짜 잘못한 게 없...
알았냐?
경민아, 빨리 닥치고 청소하라고. 지금 니 때문에 이러는 거라고, 개새끼야.
아, 진짜.
와, 어떻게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지?
뭐야?
당직 사관이 전파한다.
뭐야?
생활관 내 라면 취식 인원 적발 관계로 오늘 전원 피엑스 이용 금지 이상.
아,
아!
아, 씨발! 닥쳐, 니는 개새끼야. 니가 마트인 관리 제대로 안 하니까 이러는 거 아니냐고. 주말인데 뭐 하는 거야 이게. 니네 청소 끝나고 씨발 쌍으로 뒤질 줄 알아라. 알겠냐?
알겠습니다.
야, 정경민, 너 지금 청소하지 말고 당직 사관님한테 사과드리러 가.
아, 근데 뭘 사과해야 돼?
사과드리러 가라고!
아, 알겠습니다.
너 이거 상황 해결 안 되면 씨발 이따 나한테 진짜로 뒤진다. 알겠냐?
아, 알겠습니다.
빨리 가.
사, 사과드리러.
꺼지라고! 야, 오진영, 거기 문 좀 제대로 해!
제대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병 전경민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왜? 청소 힘들어서 죄송하다 그랬어? 가, 올라가.
죄송합니다.
죄송한 건 알아? 근데 됐어, 어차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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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설아 죽인 범인이 말씀드렸는데, 그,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시즌 원 마지막에, 그, 시즌 원 마지막 끝납니다. 아, 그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그 시즌 투에, 그리고 그 십사 년도 시즌 투에 저기 있는데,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저 재밌을 것 같은데.
현 시간부로 전 부대인원 총기 수입, 총기 수입 실시한다. 중대행정병들 총기키 가져가.
어!